본격 물건 방송 부동산 매물은 투미랑 오 분 물건 소개 코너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죠. 김세현 팀장님이 제 옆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투미부동산에서 재개발 팀장을 맡고 있는 투자 도깨비 김선입니다.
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 팀장님 얼굴 익숙하실 텐데요. 맡고 있는 지역이 어디셨죠?
자, 노량진 뉴타운입니다.
네, 노량진 뉴타운 정말 좋은 곳인데, 그러면 오늘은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도 어떤 구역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도 가장 대장 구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일 구역 내에 있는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일 구역의 어떤 물건인지 먼저 설명 듣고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특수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도로부지입니다.
도로부지라고 하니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일단 주택수에 안 들어가겠다.
네, 맞습니다.
이게 먼저 떠오르고요. 좀 더 나아가면 자금조달 계획서가 요즘 큰 이슈잖아요. 자금조달 계획서 작성 대상도 아니다. 이게 떠오르네요.
그렇죠. 지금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도 이 구억 원이 넘는 거라든지 아니면 삼억 원이 넘는 주택에 대해서는 자금 증빙을 해야 되지만 이거는 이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이 필요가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물건 내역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그 노량진 일 구역 내에 있는 도로 부지고요. 그 도로 평수가 총 두 필지입니다. 만 세 평 정도 되는 도로 부지인 거고요. 어, 매매가는 총 칠억 칠천만 원인데 이게 주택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전세나 월세나 뭐 그런 것들이 당-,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이제 초기 투자 금액도 칠억 칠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일단 도로니까 가장 먼저 <laughs> 떠오르는 거는 일단 취득세가 비싸겠다. 사 점 육 퍼센트.
그렇죠. 예.
취득세만 한 삼천만 원 돈 들어가면 우리가 총 투자 금액은 팔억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팔억의 투자 금액 과연 적정한가? 그럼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노량진 일 구역이 워낙 물건들이 큰 물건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채 받는 빌라 투자금이 얼마나 되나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셨듯이 노량진 일 구역 내에는 조합원이 약 천여 명 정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거의 칠백 명 정도가 원 플러스 원이에요. 작은 소형 주택이라든지 소형 빌라는 물건이 아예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그런 좀 실정이고요. 만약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초기 투자 비용이 구억 정도 하기 때문에 매매가는 다 십억 이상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도로 부지가 칠억 칠천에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이제 일 구역 내에서도 저렴한 초기 투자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빌라 나오는 것도 투자 금액이 최소 구억인데 아주 메리트가 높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그 맞습니다. 이게 가격을 떠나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택수에 들어가는 게 사실상 문제가 많잖아요.
그렇죠.
주택수가 늘어난다는 것만으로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깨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아예 다주택자로 가려고 해도 양도세 중과세율도 들어가고 종부세도 문제되고, 이렇다 보니까 주택수에 대한 문제들 정말 커지고 있는데 임대사업자 낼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이 도로 부지, 이 특수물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그 증여 목적으로도 해주시기에도 굉장히 적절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음. 저희가 노량진 일 구역이 가장 대장이라고는 이야기했지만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노량진 뉴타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왜 노량진 일 구역이 가장 대장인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 주세요.
한마디로 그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 노량 일 구역이 노량진역과 가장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가장 대세인 노선인 구 호선과 일 호선, 지금 지나다니고 있는 노량진역에 가장 가까이 있는 구역이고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지도를 보시게 되더라도 가장 입지가 좋은 구역이라고 느끼시게 될 지역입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아, 좋은 이유가 어렵지 않구나.
네, 맞습니다.
제일 여기서 가깝고 제일 크고 이런 걸로 다 보일 수 있으니까요. 이런 노량진 일 구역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해당 노량진 일 구역에 대한 물건 포인트들 잘 들어왔는데요. 그럼 일 구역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좀 더 해주고 싶으신 얘기 있으신가요?
일단은 노량진 뉴타운이 총 구천오백 세대 대규모 대단지, 좀 메이저급 뉴타운 지역인데요. 노량진 뉴타운 내에서 가장 큰 구역이고요. 무엇보다도 한강변 문화생활이 가능하고 한강 조망이 가능한 노량진 일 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하셔도 절대 후회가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노량진 일 구역에 대한 설명과 도로 물건에 대한 특수성도 잘 설명을 들어보았습니다. 해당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시면 김세현 팀장님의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구역과 좋은 물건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김제경 소장과
투자 도깨비 김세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